노터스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. 노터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팔만 칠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대비 약 백사십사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팔만 팔천칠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팔백팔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노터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구십삼 점 영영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기관은 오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팔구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약 육 점 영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약 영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백사십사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십삼억 대비 약 구백십팔 점 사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십팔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십구억 대비 약 사백사 점 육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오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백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오억 대비 약 천육백구십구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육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
노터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십육 점 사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삼십삼 점 영이 배에 비해 약 백일 점 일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십 점 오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삼 점 오 배에 비해 약 이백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일 점 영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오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.
노터스의 시가총액은 육천팔백사십육억 이천이백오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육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십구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육백사십사억 삼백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삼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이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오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십팔억 이천이백팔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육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백삼십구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백삼억 칠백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삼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백이십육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노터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